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직업상담사 2급 제1회 실전 테스트 5번에서 9번이요. 주의사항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한시간은 30분이고요. 반드시 제한시간을 엄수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실전의 의미가 있어요. 10초 후에는 문항이 자동적으로 넘어가니까 정지를 시킨 후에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문제를 다 풀고 난 이후에 곧바로 해설 강의가 있으니까 끝까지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5번 직업상담 시 내담자 이해를 위한 질적 측정도구 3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6점짜리요. 4가지가 있는데 4가지 중에서 3개만 골라서 쓰시면 돼요. 첫 번째, 자기 효능감 척도. 어떤 과제를 어느 정도 수준으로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고 스스로 판단하는지의 정도를 측정한다. 두 번째, 카드 분류. 내담자의 가치관, 흥미, 직무기술, 라이프 스타일 등의 선호 형태를 측정하는 데 유용하다. 3번 제노그램, 직업 가계도예요. 내담자의 가족이나 선조들의 직업 특징에 대한 시각적 표상을 얻기 위해 도표를 만드는 것이다. 네 번째, 역할놀이. 내담자의 수행 행동을 나타낼 수 있는 업무 상황을 제시해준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이 중에서 3개 쓰시면 돼요. 6번 인지적 명확성의 부족을 나타내는 내담자 유형 5가지를 쓰십시오. 첫 번째, 단순 오정보, 복잡한 오정보, 가정된 불가능, 구체성의 결여, 원인과 결과의 착오, 무력감, 비난하기, 양면적 사고, 파행적 의사소통, 강박적 사고, 걸러내기, 고정성, 잘못된 의사결정 방식, 자기 인식의 부족. 그래서 이거 우리가 이렇게 14개 있는데 이 중에서 5개 먼저 시험에도 나왔던 것인데 단복가구원 이렇게 외웠었고요. 그 다음에 영화 볼 때는 양파깡 해서 무비 양파강 이렇게 외웠었고요. 무비 양파강, 영화 볼 때는 양파깡, 끝나면 문 걸고 잘자 해서 걸고 잘자 이렇게 외웠었어요. 이 14가지 중에서 5개 쓰시는 거니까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7번 정신분석적 상담에서 내담자가 직접적으로 불안을 통제할 수 없을 때 사용하는 무의식적인 방어기제 5가지 억부합반투 쓰시면 돼요. 그래서 억압, 죄의식이나 수치스러운 생각 등을 무의식으로 밀어내는 것이다. 부인, 고통이나 욕구를 무의식적으로 부정하는 것이다. 합리화, 자신의 말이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이다. 네 번째 반동형성, 무의식적 소망이나 충동을 본래의 의도와 달리 반대 방향으로 바꾸는 것이다. 투사, 자신의 행동과 생각을 다른 사람의 것처럼 생각하며 남을 탓하는 것이다. 8번 규준 제작 시 사용되는 확률 표집 방법의 종류 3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4가지가 있어요. 단층 집계. 그 중에서 3가지만 쓰시면 되겠네요. 단순 무선 표집, 모집단의 구성원들이 표본에 속할 확률이 동일하도록 표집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 층화 표집, 모집단이 규모가 다른 몇 개의 이질적인 하위 집단으로 구성되어 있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다. 세 번째 집락 표집, 모집단을 서로 동질적인 하위 집단으로 구분하여 집단 자체를 표집하는 방법이다. 네 번째 계층 표집, 모집단의 구성 요소에 대해 일정 순서에 따라 매 K번째 요소를 추출하는 방법이다. 9번 취업자가 400만 명, 실업자 20만 명, 비경제활동 인구가 200만 명일 때 경제활동 참가율, 이 맨 끝에 문제 주목하라고 했죠. 이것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문제란 말이에요. 경제활동 참가율을 구하려면 15세 이상 인구수 분의 경제활동 인구수 곱하기 100, 이게 공식이잖아요. 인구 구성을 한번 보면요. 15세 이상 인구수, 이거를 다른 말로는 생산 가능 인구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같은 거예요. 15세 이상의 인구수는 생산 가능 인구수와 마찬가지다. 이들은 이렇게 두 개로 구성이 되어지죠. 경제활동 인구수 그리고 비경제활동 인구수 이렇게 둘로 나눠지잖아요.
그리고 경제활동 인구수는 취업자 수 플러스 실업자 수니까 여기서 경제활동 인구수 알 수 있죠. 취업자가 400만이고 실업자 수가 20만이니까 얘네 합치면 420만 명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비경제활동 인구가 200만이라고 했으니까 요 둘을 합치면 620만이라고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경제활동 참가율은 구하는 공식이 15세 이상 인구수 분의 15세 이상 인구수 분의 경제활동 인구수 곱하기 100 하면 되는 거잖아요. 15세 이상 인구수는 경제활동 인구수와 비경제활동 인구수를 합치면 되는 것이니까 얘가 620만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경제활동 인구수가 420만이라고 했으니까 420만 해놓고 곱하기 100을 하면 경제활동 참가율 계산기로 두드리면 나오겠죠. 그래서 경제활동 참가율 구하는 공식 15세 이상 인구수분의 경제활동 인구수 곱하기 100 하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그러면 얘랑 얘랑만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요. 경제활동 인구수는 취업자 수 플러스 실업자니까 420만 명, 15세 이상 인구수는 경제활동 인구수 플러스 비경제활동 인구수 해서 620만. 그러니까 결국 620만 분의 420만 곱하기 100 하면 경제활동 참가율이 67.74%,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라고 했으니까 67.7%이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